원딜이 뭐가 쓰레기야. 진짜 원딜하는 새끼들 배불러 터졌다니까, 씨발. 너네 데프트가 씨발 솔랭 깡패인 거 보면 모르겠어? 원딜도 잘하면 그냥 개깡패야. 데프트 만나면 이기기 얼마나 힘든데. 야, 인간적으로 원딜, 특히 캐리형 원딜, 징크스, 트위치 이런 애들 투코어만 떠도 진짜 원딜 역량으로 승부 가르기 가능한데, 솔랭은. 이즈리얼, 징크스, 트위치 이런 애들 2코어만 떠도 원딜 역량으로 진짜 게임 승패 갈린다니까? 그리고 3코어 이상 나오면 원딜 혼자 게임 다 헤쳐먹는데 무슨 원딜이 쓰레기라고. 초반에 약한 건 당연해야 되는 거야. 2코어면 그때부터 스르륵 들어가고, 3코어면 지배자고, 4코어면 그냥 원딜 실력 하나로 게임 끝낼 수 있다. 그게 팩트다. 빅토르가 아무리 지속딜 세봤자 원딜한테 못 비빈다. <clears throat> 원딜이 초반에 약하고 중반부터 실수하면 사르르 녹는 건 당연한 거야. 왜 그런 불만이 나오는 줄 알아? 왜 원딜이 약하냐고? 당연한 거야. 지들이 컨트롤이 안 되니까. 딜도 씨발 제일 센데? 그냥 자기 그냥 탱도 어느 정도 되기를 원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냥. 지들 딜을 생각해봐 제발. 제발 자기가 가진 딜을 생각해봐. 그 말도 안 되는 딜을. 원딜이 쓰레기라고 하는 이유는 딱 그거 하나야. 투코어 전에 위에서 터지면 답 없으니까. 근데 팩트는 뭔 줄 알아? mid도 bottom 터지면 노답이야, 씨발. 윗라인 사람들은 bottom이 터지면 제일 노답이라고 생각해. 너네 top laner들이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뭔 줄 알아? 자기가 솔킬 땄을 때 나오는 그 처치했습니다 소리가 아니라 아군 bottom이 처치했다는 소리를 제일 좋아해. 아니 원딜 서포 두 명이라서 두 배고 뭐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그냥 씨발 원딜 잘 크면 노답인데 뭘.
야, 너네 생각을 해봐. 그리고 너네 top 터트렸다고 top이 내려가? 아니잖아. 근데 bottom 터트리면은 bottom은 무조건 올라가. 타워 부시로. 무조건 부실 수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노답인 거야. bottom 터지면. Bottom 1차 터지면 top 1차도 터지게 돼 있고, top 1차 터지면 mid 1차 터지게 돼 있고, mid 1차 터지면 전력 먹히게 돼 있고, 그러면 top bottom 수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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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리게 되어 있고, 그러면 mid에서 뻘쭘하게 farming하고 있던 빅토르는 수루룩 20분 썰은 수루룩 들어가는 거고. <clears throat> Bottom이 터졌을 때 그 최적화가 진행되는 속도가 빠르다니까, 다른 라인에 비해. 딜도 존나 센 새끼들이 불만이 많아. 특히 진하는 새끼들은 진짜 팀운타 타면은 아구창 찢어버려야 돼. 버스 탈 생각으로 진 고르는 새끼들이 씨발 무슨 포지션 타령까지 하고 있어. <clears throat> 진이 챔피언이 진짜 약하거든. 이제 nerf 많이 받아서. 근데 진짜로 이기기는 정말 좋은 챔피언이야, skill set이. 그래도 이제 진보다는 이즈리얼, 징크스 이런 애들이 더 나아. 나 솔직히 팀이 진 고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정글하는 애들은 아군 원딜 진 하는 거 되게 좋아하더라. 왜냐면 bottom에서 그 지원 거리가 되게 넓으니까. 진도 뭐 장점이 확실한 챔피언이지. 소라카는 버스챔 부동이지. 그거는 팩트다. 그건 진짜 인정한다. 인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그거는. <clears throat> 소라카 하는 애들 특징. 소라카 별구름 잘 쓰는 거랑 침묵 타이밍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다음 구데기. 그냥 개 씹소리죠. 그 소리 하는 새끼들 치고 most 보면은 most 2가 승률이 50%를 넘는 경우를 본 적이 없다. 이건 팩트다. 아니, 미친놈들이 어떤 챔피언을 하건 스킬은 잘 써야 돼. 어? 아니, 별구름이랑 침묵이 쓰기가 어려워? 그리고? 아니잖아. 존나 쉽잖아. 별구름 그냥 상대 원딜 막타칠 때 슝슝 던져주면 되는 거고, 침묵 그냥 좀 아끼고 있다가 상대 주요 스킬 나올 타이밍에 슝 걸어주면 되는 거고. 오히려 소라카 존나 많이 한 애들보다 mid 정글 많이 한 애들이 소라카를 더 잘 써, 침묵을. 왜냐? 타이밍을 더 잘 알거든.
소라카 하는 새끼들 변명하는 거 보고 있자면 진짜 구역질이 올라온다니까? 그렇게 소라카 쉴드 치지 말고 네가 소라카 하지 말고 다른 챔피언으로 승률 50% 넘기면서 그 티어 유지해봐. 그럼 네가 인정 안 해도 다른 애들이 인정해줘. 아니면 소라카 안 해도 그 실력이네요. 님은 버스 타는 사람 아니네요. 다 인정해. 근데 팩트는 뭐다? 불가능하다 그게. 왜냐? 소라카는 씨발 뒤에서 힐만 줘도 이기는 경우가 존나 많으니까. 상대 서포터랑 실력 차이 어마어마하게 나는데도 이길 수 있으니까.